화려한데? 너무 화려.
구호 준비! 상경하자! 대구! 상경구예요! 멋있다.
대구에서 온 락커 손진욱 씨까지. 진욱 씨입니다. 나와 주십시오.
뭐 들고 나오셨네.
도움이 인상적인 대구 사나이입니다. 손진욱 씨의 무대입니다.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. 무쌍마초. 무쌍마초는 손진욱. 본조비의 전성기를 연상시킨 매력적인 보이스가 압권인 손진욱 씨. 예.
화려하다, 화려해.
와, 세다. 와, 이거 모르겠다, 이것도.
두 사람의 1대1 한곡 대결입니다. 1라운드 2위입니다. 1라운드 전체 2위와 6위의 대결입니다.
왔어, 왔어.
기호 1번 손진욱 씨는 락 보컬로 상승세를 타고 있는 그런 참가자입니다. 기호 1번 손진욱. 국민가수 유일의 락커 손진욱 씨는 지난 결승 7위를 기록했습니다. 진욱 씨가 늘 top seven 중에 락커 한 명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라고 top seven 안엔 들었고요.